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육 학년 이 학기 다섯 번째 단원인 원의 넓이 단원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원주율에 대하여 알고 계신가요? 원주율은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꼭 필요한 개념입니다. 우리 함께 간단한 활동을 통해서 원주율에 대해서 탐구해 볼까요? 활동을 위해 필요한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가지 종류의 활동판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 활동판 위를 직접 걸으며 원주율, 즉 원주와 지름 사이의 관계에 대하여 알아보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활동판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판은 두 개의 원과 그 사이를 가로지르는 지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활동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출발선에 똑바로 섭니다. 다음으로 해당 원의 지름을 걸으며 몇 걸음을 걸었는지 세어봅니다. 이어서 지름 역시 같은 방법으로 걸으며 걸음수를 측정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선의 정중앙에 발바닥이 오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발자국 사이에 간격이 없도록 해야 하고 시작점에 발끝이 정확히 오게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조금 더 정확한 결과가 나오게 되니 주의해 주세요. 두 번째 원도 같은 방법으로 측정합니다. 측정 결과를 살펴보면 첫 번째 원의 원주의 발자국은 서른한 발자국이고 지름의 발자국 수는 열 발자국이었습니다. 삼십일 나누기 십을 해보면 삼 점 일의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의 원주의 발자국은 스물세 발자국이고 지름의 발자국 수는 일곱 발자국하고도 영 점 오 발자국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주의 측정값을 지름의 측정값으로 나누어 볼까요? 즉 이십삼 나누기 칠 점 오를 해보면 약 삼 점 영육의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원주와 지름의 관계를 살펴보니 원의 크기와 상관없이 비슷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이 둘은 항상 같은 결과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율을 원주율이라고 부릅니다. 수학자들은 오랜 시간 동안 원주와 지름의 관계에 대해서 탐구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부르는 이 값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삼 점 일사일오구이와 같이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원의 크기가 바뀌어도 항상 같은 특정한 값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만일 더 큰 원을 준비해서 여러분이 걸어본다면 그 결과값은 어떨까요? 이번에는 두 번째 활동판을 소개하겠습니다. 판 위에는 세 가지 길이 그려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출발선에 서서 끝까지 걸어가며 발자국의 수를 세어보겠습니다. 각각의 길은 원의 일부분입니다. 전체 원의 둘레를 반으로 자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의 발자국 수는 열여섯 발자국입니다. 두 번째 길의 발자국 수는 열여섯 발자국이고 세 번째 길의 발자국 수 역시 열여섯 발자국이네요. 세 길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길이 의미하는 원의 지름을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원의 지름은 두 번째 원의 지름의 두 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길의 길이가 같았기 때문에 표시한 부분의 길이는 이 부분의 길이와 두 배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지름이 두 배가 되면 원의 둘레 역시 두 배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 원과 세 번째 원을 비교해봐도 지름이 세 배가 되면 원의 둘레, 즉 원주가 세 배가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원의 크기가 바뀌더라도 지름과 원주 사이의 관계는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사람들은 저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원주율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다가 십팔 세기 람베르트라는 수학자가 원주율이 끝없이 이어지는 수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 뒤로 사람들은 최대한 정확한 값을 알고자 노력했고 오늘날도 그 노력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주율은 오늘날 우리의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단순한 원의 작도에서부터 우리가 사용하는 비밀번호의 암호화까지 다양한 분야에 걸쳐 사용됩니다. 알고 보니 엄청 중요하고 다재다능한 원주율. 그래서 삼월 십사일에는 원주율을 기념하는 파이데이 행사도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원주율을 함께 탐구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수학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탐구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